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안 된다니까.
엄마, 제발요.
갑자기 강아지 타령은?
아, 요즘은 강아지 키우는 게 유행이란 말이에요.
이 녀석아, 생명 있는 동물을 유행으로 키우니?
아, 하지만
안 된다면 안 되는 줄 알아. 강아지 키우려면 산책도 시켜줘야 되고 예방접종도 해야 되고 얼마나 해야 하는 일이 많은데. 그리고 네가 지금까지 사달라고 해서 제대로 키운 동물 있어?
강아지는 잘 키운다니까요.
생명을 키우는 일은 책임감이 필요해요. 응? 근데 너는?
너무해요. 엄마는 맨날 잔소리만. 나 나갔다 올게요.
예, 저녁 먹어야지. 아유, 녀석도 참 맨날 투덜투덜.
엄마 너무해. 강아지 너무 갖고 싶은데 강아지 있으면 애들한테 자랑도 하고.
야, 잘 좀 맞춰봐.
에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강아지잖아.
야, 거기서 똥 깨.
비비탄 쏴버려.
야, 너희 뭐 하는 거야?
왜? 강아지한테 사격놀이 하는데.
아, 그러면 아프잖아.
네 강아지냐?
어? 그건 아니지만.
그럼 상관하지 마.
강아지의 장난감 같은 건데 뭐가 어떠냐?
맞아. 우리만 재밌으면 되지. <laughs>
어떡하지?
두더라.
어, 뭉치야. 아,
왜 그래? 왜 땅이 꺼져라 한숨이야?
그냥 좀 걱정되는 일이 있어서.
무슨 일인데?
아까 공원에서. 아, 뭉치야, 나 잠깐 가볼 데가 있어. 나중에 보자.
뭐야, 갑자기?
어휴, 아무리 찾아도 없네. 어우, 밤도 늦었는데. 어? 어휴, 어? 여기 있었네. 어우, 많이 아프지? 어휴, 피도 나네. 뭐 먹을 거 없나? 과자다. 자, 왜? 나쁜 거 아니야. 먹어봐. 왜? 나도 먹으라고? <laughs> 알았어. 우리 사이좋게 나눠 먹자. 우리 집에 데려가면 좋겠지만 엄마가 강아지는 절대 안 된다고 하셨거든. 나쁜 아이들한테 걸리지 않게 잘 숨어 다녀야 한다. 알았지? 내일 또 올게.
배고팠지? 얼른 먹어라. 아직도 심통났니?
아니에요.
강아지가 그렇게 갖고 싶어?
네.
왜? 친구들한테 자랑하려고?
그게 아니고요. 아까 공원에서 강아지를 봤는데 애들이 비비탄을 쏴서요.
뭐라고? 그런 나쁜 녀석들이 있어?
근데 저도 겁이 나서 못 말렸거든요.
그랬어?
네. 강아지가 정말 불쌍해 보였어요. 걔네들은 강아지를 장난감 취급하고
그랬구나.
저는 정말 겁쟁인가 봐요.
아니야, 겁쟁이라니. 사람들은 누구나 어떤 순간에 용기가 안 날 때도 있어. 하지만 그럴 땐 하나님께 용기를 구하면 된단다. 연약한 여자의 몸으로 나라를 구한 에스더 왕비처럼 말이야.
오, 하만 나리 안녕하십니까? 요즘 많이 바쁘십니까? 얼굴 뵙기도 힘이 드네요.
왕을 모시느라 너무 바쁘구나. <laughs>
하만님이 없으면 우리 페르시아가 돌아가기나 하겠습니까?
뭐 당연한 말을. <laughs> 아니, 저놈은 누구길래 나를 보고 인사도 안 하고 가는 게냐?
저분은 에스더 왕비님의 삼촌 유대인 모르드개입니다.
에스더 왕비의 삼촌? 저놈이 감히 날 무시해! 내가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내 마음속에 그분의 은혜 넘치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늘 나와 동행하소서.
에스더 왕비님,
무슨 일이냐?
모르드개님의 편지입니다.
삼촌께서? 무슨 일일까?
내 사랑하는 조카, 내 마음의 딸 에스더야. 하만이 내가 인사하지 않았단 이유로 왕에게 모함하여 나와 우리 민족인 유대인을 죽이려 하는구나. 내가 왕께 간구하여 이 백성을 구원해다오.
이를 어째?
왜 그러십니까, 왕비님?
하만이 우리 백성을 다 죽이려고 한다고 삼촌께서 나에게 왕을 찾아뵙고 이 백성을 구하라고 하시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아무리 내가 왕비라도 왕이 부르시지도 않는데 찾아갔다가 왕이 금규를 내밀지 않으시면 죽임을 당할 텐데 어찌해야 좋소? 난 겁이 납니다.
왕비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딸인 당신을 이방 나라인 페르시아의 왕비로 삼으신 것은 바로 이때를 위해서 아니겠습니까?
좋아요. 죽게 되면 죽겠습니다. 나와 우리 민족을 위해 금식으로 기도한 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왕께 나갈 것이니 모두에게 함께 기도해달라고 전해주세요.
엄마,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용기를 낸 에스더 덕분에 유대 민족들은 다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단다.
정말요? 우와, 에스더는 정말 용감하네요.
그래, 에스더는 왕비라는 지위는 물론 목숨까지도 하나님을 위해 바칠 용기가 있었던 거지.
그렇군요. 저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그런 용기가 나올까요?
그럼 당연하지. 하나님께서 너에게 용기를 주실 거야.
맞췄다! 맞췄다!
재밌다. <laughs>
야, 그만 못해?
어? 쟤 뭐야?
내 친구 그만 내버려둬!
야야, 가자 가.
괜찮아, 멍멍아? 이 녀석들 별것도 아니네. 배고프지? 자, 이것 좀 먹어. 어? <laughs> 아까 막 뛰었더니 비빔밥 됐네.
그만, 그만해. <laughs> 간지럽잖아. <laughs> 뭐, 많이 아팠지? 아까 저 애들이 무서워서 도와주진 못했던 거 미안.
괜찮아.
어?
짠!
아, 뭐야, 엄마잖아. 강아지가 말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요.
강아지가 엄마한테 그렇게 전해달라는데?
<laughs> 설마. 근데 여긴 어떻게...
너 밤늦게 돌아다니면 엄마한테 혼나야겠어.
아, 죄송해요. 하지만 강아지가...
벌로.
엄마.
집에 가서 강아지 목욕은 네가 시켜야 한다.
에? 강아지 목욕이요? 정말요?
그래, 이 강아지 우리가 키우자. 네가 책임감도 생기고 또 용기도 냈으니까 엄마도 선물을 줘야지.
야호! 엄마 사랑해요. <laughs> 멍멍아, 멍멍아, 우리 같이 살아도 된대. <laughs> 고마워요, 아줌마.
뭐?
강아지가 그렇게 말해달래요.
뭐라고?
<laughs>
<laughs>
예조 친구들, 화사한 봄이 가고 조금은 더운 여름이 오고 있어요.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이스라엘에서 포로로 잡혀왔던 에스더는 큰 왕국인 페르시아의 왕의 왕비가 되었어요. 그런데 나쁜 하만의 질투로 모든 유대인들이 죽게 될 위기에 빠졌어요. 그때 에스더는 어떻게 했죠? 맞아요. 그 당시에 왕이 부르지 않았을 때 왕에게 나아가면 죽게 되는데도 죽으면 죽으리라 다짐하고 용기를 내서 왕에게 나아갔어요. 겁이 너무너무 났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셨대요. 우리 예조 친구들은 어쩔 때 제일 겁이 나요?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용기를 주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용감한 예조 친구들 다음 주까지 더욱 씩씩하게 예조 화이팅!
이 프로그램은 슈퍼스타를 키우는 곳 전주대학교와 함께합니다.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우리 기쁨, 우리 사랑 예수님. 예수님을 좋아해, 예수님을 좋아해. 늘 항상 우리 함께 한 그분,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